샘튜브! 나 그 갑자기 기억났는데 제가 이사 오면서 은사님 있다 했잖아요. 제가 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봐주신 수학 선생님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쌤, 그 쌤한테 갔는데 그 쌤이 나보고 너 아직도 방송하냐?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뭔 방송이에요. 아, 아니에요. 저 방송 쉬고 있어요. 그랬거든. 근데 그 수, 수학 선생님이 요즘 이름학을 공부하신다나 봐. 이름학이라고 이름을 들어가지고 아무튼 막 일에서 막 영까지 막 쭈르르 나오고 막 그런 게 있대요. 영리학이라고 있는데 나도 뭔지는 잘 몰라. 그런 게 있다나 봐. 아무튼 그런 게 있다고 그거로 이름을 들어서 막 이름으로 총 다섯 개 막 불, 물, 뭐 어찌고저찌고 막 이런 것들로 그 사람의 약간 사주 같은 걸 봐주는 것 같거든. 제가 보기엔 사주 같은 거? 어, 사주팔자를 보는 건데 사주는 아니래. 내가 보기엔 사주랑 별반 다를 게 없었는데 사, 사주가 아니래. 아무튼 아 그래요 한번 봐주세요 하고 쌤이 봐줬는데 나는 내 이름은 되게 좋게 나왔다고. 아 너 이름 너무 좋다고. 이거 이름 누가 지어줬냐고 막 선생님이 극찬을 하신 거야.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이거 이름 봐주신 거 저희 엄마도 봐주시면 안 돼요? 해가지고 우리 엄마 이름을 알려줬어. 이름을 알려주고, 아 내가 그때 이름 엄마 이름을 어떻게 알려준 거냐면은 집에 가가지고 엄마 요즘 수학학원 선생님이 이름, 이름으로 공부를 하시는데 내가 옛날에 그 엄마랑 같이 갔던 사주 봐주는 곳에서 한 거랑 똑같이 나왔다. 나보고 결혼 늦게 하라고 하고 막 이런 거 나왔다. <laughs> 사주를 봤는데 나는 예체능 쪽으로 성공을 하지만 나는 결혼을 늦게 해야 되는 사람. 이게 나왔어. 옛날에 나 사주 봤었을 때도 약간 칼 쓰는 직업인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내가 칼을 쓰거나 이러고, 그리고 남자를 좀 늦게 만나가지고 늦게 결혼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. 아 약간 사자 들어가는 직업도 좋다 했어, 사주에서는. 아무튼 내 그거를 이제 엄마한테 가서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어 그거 나도 좀 봐달라고 해줘라 해가지고 그래 엄마도 그러면 내가 수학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서 이거 봐달라고 할게 해가지고 수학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. 근데 그 쌤이 운전 중이셔가지고 아 그러면은 운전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 엄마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한 번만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우리 엄마 전화번호 알려주고 나는 이제 나 놀러가고. 근데 엄마가 이제 딱 그 수학 선생님이랑 통화를 했나봐. 통화를 했는데 엄마 사주가 너무 안 좋게 나온 거야. 사, 사주라고 해야 되나? 이름학이 진짜 안 좋게 나왔나봐. 뭐 나중에 한 오십 대 들어가지고 뭐 큰 수술을 하게 될 거다. 건강 쪽이 너무 안 좋다. 다른 건 다 좋다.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름을 바꾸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엄마는 이름을 바꾸기로 했어. 아마 어젠가 이름 바꾸러 거기 법원인가? 그 신청하러 가셨을 거예요. 근데 수학 선생님이 궁금했나 봐. 나는 나 방송 닉네임 진짜 아무한테도 안 알려줬거든. 나는 진짜 수학 선생님 절대 안 알려줬어. 근데 엄마가 갑자기 뭐 샘아 너 방송 그거 닉네임 바꿔야 한대. 갑자기 나한테 이러는 거야, 엄마가. 그래가지고 어? 엄마 갑자기 그거 뭔 소리야? 설마 나 방송하는 거 얘기했어? 라고 물어봤더니 엄마가 아니 엄마는 너 걱정돼서 <laughs> 그래가지고 엄마는 그래서 말했는데 미안하다 이러면서 근데 너 진짜 그 닉네임 엄청 안 좋은 거래. 윤이샘 그게 진짜 나쁜 이름이래. 너한테 안 좋대. 막 너 막 고소 쪽으로도 막 안 좋은 게 있고 아무튼 진짜 너랑 안 맞는 이름이다. 너랑 안 맞는 닉네임이다. 엄마가 진짜 말해서 미안하다 이래가지고 아 엄마 그걸 왜 말하냐고. 나 그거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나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나 방송 접었다고 얘기하고 다녀달라 하지 않았냐 하면서 말했더니 아 화만 내지 말래. 근데 어떻게 화가 안 나. 화도 나고 실망도 존나 많이 했고. 좋은 거 추천해주냐고? 아 그래서 엄마가 수학 선생님하고 나중에 전화 좀 해보라고 닉네임 뭐 얘기 좀 들어보라고 그, 그러는 거야. 아 그래서 아니다, 내 거 실명 이름은 되게 좋게 나왔는데 왜 내가 그거를 바꿔야 되냐. 됐다, 필요 없다. <laughs> 그랬거든. 아 내가 그리고 어떻게 수학 선생님한테 다시 전화를 해. 생각을 해봐. 수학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. 근데 내 닉네임을 들어보고 수학 선생님이 유튜브에 이제 내 닉네임을 검색하셨을 거 아니야. 내가 수학 선생님이었어도 나는 내 닉네임 검색을 했을 거야. 와, 우리 수학 선생님이 뭐? 방송을 해? 하면서 바로 유튜브에 쳐가지고 영상 한 다섯 개 정도 연달아서 보지. 근데 갑자기 근데 그거를 봐봐. 나 윤이샘 치면은 그냥 막 뭐 노예 새끼 막 이러고 어 막 카메라 앞에서 막 그러는 거 나오고 어? 막 어, 막 이상한 애교나 쳐 부리고 앉아있고, 어? 막 무슨 알지도 못하는 무슨 캐릭터 성대모사 한다고 앉아있으면은, 아니, 그거 쪽팔려가지고 어떻게 다시 선생님한테 전화를 걸어. 아, 나 그래가지고 완전 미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수학 선생님하고 연락 안 하고 있어요. 아, 진짜 나 이렇게 방송 들킬 줄은 몰랐다니까? 가까운 사람이 무서워. 아니, 나 꽃가미. <laughs> 꽃가마, 나 어제 너랑 했던 디스코드 내역 말해도 돼? 아니, 어제 꽃가미랑 디스코드를 하고 있었어. 근데 디스코드를 했는데 꽃가미가 뭐 자신의 오빠한테 컴퓨터를 뺏겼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컴퓨터 뺏겼어? 어, 그러면 내가 지금 디스코드 보내면은 그러면 혹시 오빠분이 내 거 디스코드 메시지도 보시는 건가? 해가지고 응, 아마 그럴걸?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그냥 형님! 느낌표 존나 보내면서 형님 안녕하십니까? 꽃가미와 조심스럽게 만나고 있는 백수라고 합니다! 이렇게 존나 보냈어. <laughs> 그랬더니 꽃, 꽃가미, 꽃가미 오빠분이 그 메시지를 보셨나봐. 그래서 꽃가미가 뒤에서 보면서 어! 오빠가 봤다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형님 안녕하십니까? 또 보냈어 그거를. <laughs> 악질이라니. 나는 그저 꽃가미의, 꽃가미의 이제 가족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싶었었던 마음뿐이었어. <laughs> <laughs> 그래가지고 형님 안녕하십니까 보냈더니 갑자기 꽃가미 상태 메시지가 다른 용무 중으로 바뀌는 거임. <laughs> 그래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형님께 미움털 박혀버렸다. 아, 아 진짜 아 꽃가미 형님 다음번에는 제가 꼭 음, 롤 스킨 살 수 있게 문상이라도 사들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 아무튼 요즘 디스코드 채팅으로 그렇게 하고 놀아요. 악질짓이라뇨. <laughs> 악질짓 아니야. 아 내일 다시. 아 근데 아 그럼 오늘까진 계신다는 거네? 오늘 또 컴퓨터 쓰면 알려주라. <laughs> 바로 또 인사 가게. <laughs> 바로 그냥 형님! 어제는 왜 그러셨습니까? 하면서 형님 하면서 꽃가미 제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고무장갑 사주겠습니다 하면서 <laughs> 꽃가미를 제게 주십시오 이럴게.